근데 그때 당시에는 저는 쇼핑이 있는데 쇼핑 PD님들이 항상 조윤주 선생님 방송을 모니터하라고 하셨었거든요.
그래.
네, 그때 그랬어요. 그래서 저희가 그때 그 인턴끼리 모여서 조윤주 그때는 CJ에 막 이제 가실 때, 네, 그때예요. 그래서 그 영상을 계속 모니터를 하면서 저희가 보면 아무리 지금 쇼호스트 분들이 잘 나가시는 분들의 영상을 보면 저분들은 만들어진 목소리나 이미지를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.
같은 걸 제가 느낄 때.
당연하지, 당연하지.
근데 나한테는 자꾸 만들어지는 너는 아직 안 맞게 저분들은 이미지가 이미 이름 name value가 있는 사람이니까 저게 돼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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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근데 너희는 아직 안 만들어져 있으니까 사람들이 주목하게끔 만들어야 돼 라는 그게 너무 강해서 솔루션도 없이 너무 헤맸는데 여기를 딱 왔더니 선생님은 너 뭐 고쳐 뭐 고쳐가 이렇게 뜬구름 잡는 게 아니라 개인에 맞는 그 솔루션을 말씀을.
정확하지.